시청자들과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보는 그때 그 시절 순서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22년 전인 99년 7월 희대의 탈옥수 신창원이 검거됐습니다. 신출귀몰했던 900여 일간의 도주 행각은 한 수리공의 신고로 막을 내렸는데요. 신창원이 입고 있었던 가짜 명품 셔츠가 유행을 불러올 정도로 전국적인 관심이 모아졌던 검거 당시 현장으로 떠나보시죠.
좀 앞으로 당겨주시죠. 앞으로 좀 더 나와주시죠. 좀 뒤로 당겨주시죠.
지금 심정이 어때요?
뭐 편해요, 그냥.
편해요? 네. 숨차려 얼마나 좀 하십니까?
무기수 신창원은 지난 97년 1월 20일 새벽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교도소 화장실 창살을 뜯고 탈옥했습니다.
주민들의 신고와 첩보에 따라 경찰이 수색한 곳도 무려 1,100만 군데가 넘습니다.
이제 이런 일이 생긴 게 그냥 그래서 그랬구나 그랬었는데.
상황이 좀 이상한 사람 봤는데.
그래요? 어딘데요, 아저씨? 거기가요?
진짜.
인상착의가 어때요, 아저씨?
내가 요 중전자가 좀 있는데.
예.
좀 닮았다고 봐야죠.
아, 예, 알겠어요. 저희가 단속할게요.